문학상 심사 과정과 선정 경위에 대해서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경과보고는 이종수 토지문학제운영위원회 문학상 분과위원장께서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수상 작품집 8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죠.
좀 전에 우리 군수님하고 또 우리 문학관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드리면서 아주 재미있게 공연 같은 인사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저는 그분들보다 조금 더 잘하면 군수님 체면이 꽉 낄 것 같아서 저도 잘할 수 있지만 선정 결과에 대한 보고이기 때문에 약간 건조하게 하겠습니다. 2024 토지문학상 선정 경과. 지난 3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마감한 평사리 문학대상 공모에는 전국 각지에서 소설 96건에 113편, 시 114건에 628편, 수필 74건에 226편, 동화 49건에 55편 등 총 322건에 1031편의 작품이 접수되었습니다. 전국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공모한 평사리 청소년 문학상에는 소설 25건에 25편, 시 29건에 87편 등 총 54건에 112편이 접수되었습니다. 반려동물 디카시 심사 대상작은 총 205건에 615편이 접수되었습니다. 소설과 시는 예심을 거치고 수필, 동화, 청소년 문학, 디카시 부문은 단심으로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9월 5일 평사리 문학인 생명관에서 이원규, 황기모 시인을 모시고 디카시 심사를 진행했고 9월 7일 소설 부문에는 정영선, 홍명진, 이재은 소설가를, 시 부문에는 함순례, 조혁영 시인을 모시고 예심을 진행하여 소설 10편, 시 82편을 뽑아 본심에 올렸습니다. 본심 소설 부문은 이상문, 김종성 소설가께서, 시 부문은 장옥관, 이화은 시인께서 수고를 하셨습니다. 심사 결과 소설 부문 대상에 감로왕도를, 시 부문 대상에 양계장을 수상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수필 부문은 이운경, 윤혜주 소설가께서 심사하여 수필 부문 대상의 간조를 수상작으로, 동화 부문은 김희숙, 윤혜연 동화작가께서 심사하여 동화 부문 대상의 아버지의 날개를 수상작으로 선정했습니다. 평사리 문학상은 올해부터 하동에 관한 내용의 작품을 우대했음을 밝혀드립니다. 청소년 문학상 소설 부문에 이미숙, 조하진 소설가께서 심사하여 대상 수상작 없이 금상의 벽, 은상의 난류, 동상의 버드나무를 수상작으로 선정하였고, 청소년 문학상 시부문에 이승배, 김순아 시인께서 심사하여 대상 수상작 없이 금상의 뱀의 금기어, 은상의 초록과 늙음, 동상의 아빠와 사막을 수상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올해 처음 공모한 반려동물 디카시 부문은 이원규, 황기모 시인이 심사하여 대상의 이중창, 최우수상의 저출산시대, 우수상의 포행, 역시 공부는 어려워, 촉법소년, 그리고 장려상의 15작품을 선정했습니다. 아동문학상은 아동문학상 선정위원회의 추천과 심의를 거쳐 박남준 시인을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박남준 시인은 하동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시면서 지역을 널리 알리고 하동의 문학적 지평을 넓히는 데 기여한 공을 인정하여 수상자가 결정되었습니다. 토지문학제가 지난해 5월에서 다시 10월로 바뀜에 따라 다소 혼선이 있었음에도 많은 분들이 응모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작품의 수준도 높았다는 게 심사위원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좋은 작품을 뽑아주신 심사위원들께 감사드리고 수상자 여러분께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응모하셨지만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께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